안녕하세요, 제이벨입니다. 오늘은 사당 인터체인지로 와가지고 지금 차가 서 있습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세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. 장호원부터
약 삼 킬로미터 앞 고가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.
이태원 공연장까지 세 시간 걸려서 또 도착할 것 같네요. 금요일 밤이라 더 걸릴까봐 지금 걱정인데 일단 가고 있습니다. 오늘 공연은 용산의 해방촌에 있는 더 스튜디오 에이치비씨에서 합니다. 음, 어제도 공연을 했는데 오늘도 이틀 연속으로 공연을 합니다. 차가 점점 막히는 것 같아요. 지금 다섯 시 사십팔 분인데 여섯 시가 다가와서 그런지 이제 여섯 시 지나면 더 막힐까봐 지금 걱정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예, 무사히 도착해서 주차를 어디다 해야 되나 지금 고민인데, 주차할 데가 있을지 고민인데 주차를 잘 하고 공연장에 잘 가서 공연을 하겠습니다. 오늘 공연은 여덟 시 사십오 분인데 아마 지금 도착해야지 리허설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예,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이벨입니다.